제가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인 시아버지의 비밀과 예상치 못한 반전에 관한 실화예요. 끝까지 들으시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저는 올해 36살의 평범한 주부예요. 남편과 결혼한 지 7년째 5살 아들과 함께 살고 있죠. 시아버지는 68살이신데 작년부터 정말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하셨어요. 시어머니가 3년 전에 돌아가신 후 시아버지는 우울해하셨어요. 그런데 작년 봄부터 갑자기 활기차지셨죠. 아버님, 요즘 기분이 좋아 보이세요? 그래, 며느라. 운동 시작했거든. 매주 월수금 오후 2시가 되면 어김없이 외출하셨어요. 어디 가세요? 헬스장이야. 건강 관리해야지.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헬스장 다니시는 것 치고는 몸에 변화가 없으셨거든요. 어느 날 시아버지가 외출하실 때 따라가 봤어요. 노인분들이 다단계에 빠져서 물건을 사거나 사기를 당하는 일이 뉴스에 한참 나올 때였거든요. 걱정되는 마음에 따라가 봤는데 충격적이게도 시아버지가 간 곳은 헬스장이 아니라 콜라텍이었어요. 68배 콜라텍이라니. 더 놀라운 건 시아버지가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보였다는 거예요. 화려한 셔츠에 구두까지 반짝반짝. 머리에는 포마드까지. 콜라텍 안으로 들어가시는 시아버지를 보고 저도 따라 들어갔어요. 안은 정말 신세계였어요. 어르신들이 파트너를 바꿔가며 춤을 추고 계셨죠. 그런데 시아버지 옆에는 50대 후반으로 보이는 여자가 있었어요. 둘이 정말 친밀하게 춤을 추더라고요. 여자가 시아버지 귀에 대고 뭐라고 속삭이자 시아버지가 활짝 웃으셨어요. 시아버지는 춤추는 모습도 너무 자연스러웠고 여자를 리드하는 것도 너무나 자연스러워 보였어요. 저는 콜라텍이 학생들이 가는 곳처럼 건전하고 콜라로 칵테일처럼 음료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그런 곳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실제는 다르더군요. 집에 돌아와서 남편한테 말했어요. 여보, 아버지가 콜라텍 다니셔. 콜라텍? 그게 뭐야? 어르신들 춤추는 곳이야. 근데 어떤 여자랑 너무 친해 보였어. 알고 있었어? 남편은 대수롭지 않게 여겼어요. 아버지도 친구가 필요하시겠지. 혼자 계시니까. 경로당에서 아무 의미 없이 시간 보내는 것보다 운동 삼아 춤이라도 추고 다니시는 게 나은 것 같긴 해. 불법? 그런 건 아니지? 남편의 말에 저도 조금은 이해를 했어요. 나쁘다고 결단짓기에는 제가 모르는 것도 많고 섣부를 것 같기도 했고요. 무엇보다 시아버지의 밝은 표정이 제 걱정을 덜어주었어요. 그런데 시아버지의 행동이 점점 이상해졌어요. 용돈을 올려달라고 하시고 옷도 자주 사시고 심지어 쇼핑몰에서 정기결제도 하셨어요. 아버님, 요즘 돈이 많이 들어가는 데가 있으신가 봐요? 콜라텍 회비가 있어서.
회비? 그냥 입장료만 내면 되는 거 아니었나? 저는 의아했어요. 하지만 콜라텍에 대해서 잘 모르는 저는 그런가 보다 넘길 수밖에 없었죠. 어느 날 시아버지 방을 청소하다가 충격적인 걸 발견했어요. 서랍에 여자 사진이 가득했어요. 콜라텍에서 본 그 여자였죠. 그곳에서 본 여자는 엄청 화려한 여자였어요. 다른 중년 아줌마들보다 훨씬 화장을 짙게 하고 반짝이는 치마를 입고, 하지만 정장 스타일로 오히려 단정해 보였죠. 작정하고 할아버지들을 꼬실 생각이었으면 야하게 입었을 텐데. 그렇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사실 마음을 놓고 있던 것도 사실이었어요. 사진 뒤에 적힌 글씨를 보니 더 충격이었어요. 사랑하는 오빠에게. 영원히 함께해요, 미자. 남편한테 보여줬어요. 이게 뭐야? 아버지가 연애하시는 건가? 남편도 당황했어요. 아버지한테 직접 여쭤보자. 저녁 식사 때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아버님, 혹시 좋아하시는 분 있으세요? 시아버지가 놀라셨어요. 무슨 소리야? 사진을 보여드렸어요. 이분이 누구세요? 시아버지가 얼굴을 붉히셨어요. 이건 어디서 찾았어? 그냥 춤친구야. 그런데 다음 날 그 미자라는 여자가 집으로 찾아왔어요. 안녕하세요. 전 미자라고 해요. 오빠 아내 있나요? 오빠? 시아버지를 오빠라고 부르다니. 어른이면 제 앞에서 그렇게 말하지 못할 텐데. 이게 무슨 경우인가 싶었어요. 어머니 자리를 차지하려는 건 아니에요. 그냥 오빠가 외로워해서. 그 여자가 들고 온 가방을 보니 시아버지가 사준 명품백임이 틀림없었어요. 남편이 열심히 번 돈이고 제가 열심히 생활비 아껴서 마련해드린 용돈이라 생각하니 그 명품백이 정말 꼴보기 싫더라고요. 이거 비싼 건데? 오빠가 사주셨어요. 받기 미안했지만 알고 보니 시아버지가 적금을 깨서 그 여자한테 선물을 사주고 계셨어요. 남편이 화를 냈어요. 아버지, 저랑 잠깐 얘기 좀 해요. 할 얘기 없다. 내 서랍을 마음대로 뒤진 것도 모자라서 이 여자까지 무시하려고. 미자는 날 진심으로 좋아해. 그런데 며칠 후 더 충격적인 일이 생겼어요. 그 여자가 웃으면서 제 번호를 달라길래 시아버님 걱정도 되고 해서 일단 시아버지 몰래 연락처를 교환하긴 했는데 그 여자가 시아버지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했대요. 아들 사업자금이 필요해서 1,000만 원만. 시아버지가 집문서를 담보로 대출받으려 하셨어요. 아버지, 안 돼요. 사기예요. 사기가 아니야. 미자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남편이 아버지를 막자 시아버지는 화를 내며 짐을 싸셨어요. 너희가 내 행복을 막는구나. 나가서 살겠어. 그리고 정말 미자. 그 여자 집으로 가셨어요. 돈을 받아 챙긴 그 여자는 좋았겠지만 시아버지 삼시세끼 밥 차려주는 건 싫었던 모양이죠. 빨리 데려가라고 문자만 달랑 하나 왔더라고요. 시아버지가 그 사실을 알면 얼마나 절망을 할까?
이걸 보여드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을 엄청 했었어요. 일주일 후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어요. 시아버지가 사기 피해를 당하셨습니다. 미자라는 여자는 사기꾼이었어요. 콜라텍에서 돈 있는 노인들을 노리는 시아버지는 5천만 원을 날리셨어요. 적금, 예금 다 털렸죠. 그 여자가 진짜 날 사랑한다고 했는데 시아버지가 우시는 모습이 안타까웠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어요. 경찰 조사를 받으러 간 날 콜라텍에서 만났던 다른 어르신들도 계셨어요. 나도 3천만 원 날렸어. 나는 집까지 팔아줬는데. 다들 외로움에 속으신 거였어요. 시아버지는 충격으로 쓰러지셨어요. 병원에 입원하셨죠. 내가 바보였어. 죽은 아내한테 미안해. 왜 병상에 누워서야 삼시세끼 밥상 차리고 고생만 하고 가신 시어머니가 생각나는 건지 저는 정말 이해를 못하겠더라고요. 알고 보니 다른 남자 어르신들끼리 미자, 그 여자를 사이에 두고 싸우기도 하셨더라고요. 미자가 누굴 더 사랑하니 어쨌니? 자기 여자라는 둥. 정말 어린아이 싸움하듯이 경찰서에서도 싸우시는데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졌어요. 그런데 시아버님은 그 사이에 병원에서 또 다른 여자를 만나셨어요. 다른 병실 보호자였는데 60대 미망인이었죠. 시아버지가 또 그 여자에게 빠지시는 것 같았어요. 아버님, 또 속으실 거예요? 이번엔 다르다고 막으려 했지만 시아버지는 고집을 부리셨어요. 지금 시아버지는 그 여자분과 재혼하셨어요. 소박한 결혼식이었지만 행복해 보이셨죠. 물론 미자라는 여자한테 다 퍼주기만 하고 남은 게 없어서인지 무시당하면서 살긴 하지만 외로움을 견디기 힘든 시아버지는 그냥 잡혀 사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얼마 전 시아버지가 충격적인 고백을 하셨어요. 사실 콜라텍은 처음이 아니었어. 죽은 어머니도 알고 있었어. 젊었을 때부터 다녔거든. 시어머니도 아셨다니. 어머니가 허락하셨어. 춤추는 건 괜찮다고. 30년간 콜라텍을 다니셨대요. 그럼 어떻게 사기를 당하신 거예요? 그동안 잘 다니셨으면서. 외로워서 판단력이 흐려졌어. 나이가 들면 다 그렇게 되는 건가요? 시아버지의 모습을 보니 제 남편도 걱정이 되더군요. 젊은 사람들이 클럽 가는 것처럼 우리도 즐길 권리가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데 뭐라 드릴 말씀이 없어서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그렇게 다 잃고 호되게 당하고도 지금도 시아버지는 콜라텍에 다니세요. 여러분, 노년의 사랑도 존중받아야 하는 건 맞는데요. 하지만 외로움을 노리는 사기꾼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